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선생님 이름 알죠? 선생님은 이 학년 구 반 담임선생님 이한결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주랑 다음 주에 어, 뉴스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한다고 해요. 사회적 거리두기란 무엇인지 아나요? 거리를 둔다. 음, 거리를 둔다는 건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리를 둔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너무 답답해가지고 놀이터에 나가가지고 친구랑 놀아요. 친구랑 모래쌓기 놀이도 하고 그네도 같이 타고 미끄럼틀도 타고 했어요. 자, 이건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실천한 걸까요? 당연히 아니죠. 왜 아닐까요? 너무 가깝죠. 최소 이 미터 이상 거리를 둬야 된다고 하는데 이 미터라는 건 여러분들의 키보다 훨씬 더 먼 거리예요. 자, 이걸 잘 실천해야 우리 모두 코로나십구로부터 음, 극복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그리고 부모님에게도 말씀드려서 잘 실천할 수 있도록 해요. 자, 지난 시간에는 선생님이 수학 교과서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그래서 어떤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 배우게 되는지 설명했어요. 이번 시간에는 어떤 내용을 설명해 준다고 했죠? 맞아요. 봄 교과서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해 준다고 했어요. 자, 봄 교과서는 이렇게 생겼어요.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살펴보기 전에 한번 표지를 봐봐요. 자, 표지에 예쁜 꽃이 이렇게 주렁주렁 펴있네요. 자, 이 분홍꽃, 꽃의 이름이 무엇인지 혹시 아나요? 가족들과 벚꽃놀이 가본 적 있죠? 그때 본 꽃과 많이 비슷하지 않아요? <laughs> 자, 그러면 봄은 과연 몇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살펴볼 거예요. 자, 봄은 이렇게 일 단원과 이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일 단원 알쏭달쏭 나. 알쏭달쏭 나에서는 나에 대해서 배우겠죠? 단원 이름처럼.
자, 이 단원 봄이 오면, 봄이 오면에서도 봄이 왔을 때 과연 무엇을 하는지, 어떤 것들이 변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배울 것 같아요. 그럼 일 단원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해요. 일 단원 이름이 뭐라고요? 네, 알쏭달쏭 나. 자, 알쏭달쏭 나에는 어떤 내용들을 배우는지 이렇게 보려고 했더니 이렇게 자세하게 활동들이 한 페이지, 이쪽 페이지랑 이쪽 페이지에 잘 나, 나와 있어요. 자, 그림이 좀 작아서 잘 안 보이죠? 선생님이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줄 거예요. 우선 이 봄이 오면, 알쏭달쏭 나에는 내 몸이 궁금해요, 몸과 마음이 자라요, 그리고 내 꿈을 펼쳐요, 이렇게 세 가지 활동으로 구분되어 있어서 하나씩 알아볼 건데, 자, 내 몸이 궁금해요에서는 우리의 몸을 살펴볼 거예요. 잘 관찰을 해야 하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우리 몸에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여러 가지 신체들이 있어요. 우리 몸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관찰을 하는데, 이 관찰을 하면서 이 몸에서 있는 것들이 무슨 활동을 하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그것까지 같이 알아볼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선생님 이렇게 지금 보이는 곳에는 선생님 눈이 있네요. 자, 선생님 눈이 만약에 없어요. 눈이 사라졌어요. 그럼 뭐가 불편할까요? 자, 뭐가 불편한지 말 안 해도 알 수 있겠죠? 자, 그 불편한 점을 생각하면서 아, 눈은 이런 일을 하는구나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만약 몸이 아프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몸을 깨끗이 하-, 유지하기 위해서는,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볼 거예요. 또 한 가지 더 재밌는 활동도 있는데 그 활동은 뭐냐면 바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다양한 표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자, 우리가 기쁠 때, 슬플 때, 화났을 때 짓는 표정들이 다 다르죠. 어떤 표정들이 있는지까지 알아본답니다. 자, 두 번째로 몸과 마음이 자라요에서는 어떤 것을 같이 할 거냐면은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살 때부터 아홉 살 때까지 쭉 자라왔죠. 그렇게 자라는 동안 우리는 뭐 몸이 어떻게 변했는지, 아니면 뭐 그때 세 살 때는 뭘 했는지, 이런 식으로 한 살 때부터 쭉 어떤 식으로 내가 커나갔는지 자랐는지 알아볼 거랍니다. 또 가장 중요한 거, 이 단원에서 중요한 건데 몸만 알아보는 게 아니라 마음도 살펴볼 거예요. 나의 마음을 살펴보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왜 중요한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나의 마음은 누구만 알 수 있어요? 맞아요. 나만 알 수 있죠. 내가 말하지 않으면 부모님도 선생님도 알 수 없어요. 알기 힘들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의 마음을 내가 스스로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 내가 나의 마음을 모른다면 누군가에게 설명하기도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마음을 살펴보는 활동을 통해서 아, 이럴 때는 내 마음이 이런 거구나, 이런 식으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쏭달쏭 나에서 마지막으로 내 꿈을 펼쳐요라는 게 있었죠? 자, 그 활동에서는 내가 자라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이렇게 잘 생각해보고 표현하는 것까지 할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지금 우리 반 친구들 중에 요리사가 되고 싶은 친구도 있을 테고, 또 유튜버가 되고 싶은 친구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 아직 꿈이 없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 단원에서 내가 자, 과연 자라서 어떤 것이 되고 싶은지 같이 생각해 볼 거랍니다. 자, 이렇게 모든 활동을 다 하고 나면 내 몸과 마음과 내 과거와 미래를 다 알게 되죠. 그러면 이 단원이 끝나, 처음 시작할 때보다 끝났을 때 여러분이 여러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되겠죠? 그 자기 자신에 대해 알게 된 것을 음, 반 친구들에게 또 선생님에게 이야기하는 시간을 나누면서 이 단원은 마무리 지을 건데, 선생님은 그게 굉장히 기대돼요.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도 기대가 되고, 또 선생님에게 친구들에게 이야기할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나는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었는지 소개하는 그 시간이 굉장히 다 기다려집니다. 자, 그러면은 봄의 두 번째 단원, 봄이 오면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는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페이지에 날 걸쳐서 봄에 어떤 활동을 하는지 자세히 나와 있어요. 여기도 아까 일 단원과 똑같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크게 봄을 느껴요, 봄을 만나요, 봄을 담아요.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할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봄을 느껴요에서는 봄이 오면 달라지는 것들이 있죠. 뭐 날씨, 그에 따른 옷차림, 또 건강 수칙, 또 봄에 하는 활동들, 이런 것들이 달라져요. 겨울과 봄을 비교하면 쉽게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봄에는 나들이도 가고 또 꽃과 나무도 심을 수 있어요. 그럴 때 필요한 생활도구는 뭐가 있는지까지 알아보는 게 이 활동에서 할 내용이랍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봄을 느껴요 다음에 봄을 만나요를 할 건데, 봄을 만나요에서는 봄에 내 몸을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서 지켜야 할 수칙들이 뭐가 있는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봄에는 어, 미세먼지와 황사가 다른 계절에 비해서 유난히 더 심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때는 내가 어떻게 내 몸을 건강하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는데, 요즘은 미세먼지, 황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죠. 코로나십구로부터 나를 예방하는 거예요. 나를 지켜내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코로나십구 이겨내기 예방수칙 뭐가 있나요? 다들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첫 번째, 손 씻기. 손을 씻는데 그냥 물에다가 이렇게 아, 다 씻었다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절대. 자, 손을 씻을 때에 손바닥부터 이렇게 손끝도 씻어주고 손등도 씻어주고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도 씻어주고 요렇게 손가락들도 하나씩 다 씻어주면서 흐르는 물에 삼십 초를 씻어줘야 돼요. 그렇게 해야 깨끗하게 손을 씻은 거예요. 두 번째, 바깥 활동을 할 때 꼭 착용해야 되는 거 뭐죠? 네, 당연히 마스크겠죠. 마스크. 특히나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이나 병원에 갈 때는 더더욱 잘 착용해야 돼요. 자, 또 뭐가 있을까요? 기침할 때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이렇게 손 여기다가 이렇게 기침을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면 침이 튀기면 다른 사람들에게 내 침을 이렇게 퍼뜨리는 거니까 그것도 굉장히 안 좋은 거겠죠. 또 거리두기, 아까 처음 말했던 거리두기도 예방수칙 중에 하나랍니다. 자, 이제 봄이 오면에서 마지막으로 배울 활동은 봄을 담아요예요. 봄은 겨울과 또 다른 느낌들이 있죠. 예를 들면 겨울에는 하얀색, 눈이 많이 오니까 하얀색과 뭐 차가운 파랑색이 더 잘 어울린다면 봄은 꽃들이 피어나고 잔디가 새싹, 새싹들이 이렇게 자라나니까 뭐 분홍색이나 노란색이나 초록색 이런 것들이 더 잘 어울릴 거예요. 또 집의 분위기도 훨씬 더 밝아진 게 더 잘 어울리겠죠. 그래서 봄을 담아요에서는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그 중에서 집을 꾸미는 우리 집에 봄을 담아요라는 활동을 선생님이 여러분들과 같이 해볼 건데, 이거 이름이 가랜드예요. 이 가랜드 만들기 영상을 선생님이 유튜브에 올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영, 그 영상을 따라서 가랜드를 만들어서 집에 한번 봄을 담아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같이 가랜드 만들고 내가 만든 가랜드 클래스팅에 자랑 한번 해볼까요? 자, 좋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봄이 오면에서 배우는 내용은 이것으로 끝이에요. 근데 선생님이 한 가지 더 소개하고 싶은 게 있는데 두 가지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었죠. 알쏭달쏭 나와 봄이 오면. 어, 알쏭달쏭 나와 관련해서 읽으면 좋은 도서로 나는 나의 주인이라는 책이 있어요. 또 봄이 오면에 관련돼서 읽으면 좋은 책이 있어요. 그건 선생님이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써놓을 테니 도서관에서 대출하거나 아니면 집에서 구입해서 한번 읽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름 교과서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해요. 우리 모두 건강해요.